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요, 벤츠 이이백 씨지아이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차량 이천십일 년식의 주행거리 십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래 색상은 버건디인데 화이트로 전체 도색해 주셨다고 하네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top 쪽 보시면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전면 유리 볼게요. 전면 유리 쪽 stone chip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네요. 이어서 본넷 보겠습니다. 본넷 쪽에 크랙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이어서 범퍼도 살펴볼게요. 전방 센서 있고요. 범퍼 쪽도 네, 깔끔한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쪽 생활기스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사 점 팔삼 밀리미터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볼게요. 깨끗하네요. 옆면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스크래치 크랙 전혀 없네요. 뒤쪽 휠 살펴볼게요. 네, 휠 쪽 생활기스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삼 점 영영 밀리미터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뒤쪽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 내부 공간 네, 생각보다 넓네요. 보조석 측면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휠이고요. 보시면 휠 쪽 생활기스 있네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옆면 볼게요. 제 보고 있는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크랙이랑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하네요. 앞쪽 휠 볼게요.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내부 이동해서 또 살펴볼게요. 내부 탑승해서 시동 걸었습니다. 계기판의 주행거리 십만 팔천사백팔십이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크루즈 있고요. 블루투스 이용 가능하시네요. 그리고 또 살펴볼게요. 네, 전동 핸들이고요. 잘 작동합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동일하게 들어가 있네요. 위쪽 볼게요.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있네요. 네, 센터 fascia 보실게요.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내려오면서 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네요.
네, 그리고 수납 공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이 열 이동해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바닥 쪽 보시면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공간 넓고 편안하네요. 위쪽 보시면 선루프 있어서 개방감도 너무 좋습니다. 네, 가운데 쪽 보시면 수납 이용 가능하시고요. 컵홀더 이용 가능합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쭉 보실게요. 현재 보고 있는 쪽 누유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스캐너 영상이랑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저희 아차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를 체크해드립니다. 먼저 엔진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실시간 엔진 구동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 값이 정상적인 수치 범위 안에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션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뒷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네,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안쪽에서 보시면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반대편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이 깔끔하네요. 미션 쪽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쪽 누유 보이지 않고 있고요. 네, 앞쪽으로 오셔서 보시면은 잘 보이실까요? 언더커버로 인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제 보고 있는 쪽은 누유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반대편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벤츠 이이백 씨지아이 아방가르드 모델 만나봤는데요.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아차에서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